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Died Jane Goodall, Ambassador of Hope, 희망의 대사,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제인 구달의 그런 구십일 세로 사망 소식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누구냐면은 거의 뭐 침팬지, 어, 침팬지를 거의, 어, 관찰했던, 그리고 그 후에 이제 환경운동가로 변했던 유명한 분이죠. 자, 타임지에 아마 이분이 기사가 아마 커버 기사가 제가 기사로 한 두 번 다뤘던 기사가 생각이 납니다. 자, 이분이 받은 훈장을 한번 보시면 미국 최고 민간 훈장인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수여하고 있죠. Presidential Medal of Freedom, 자유의 메달, 민간 최고의 훈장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영국에서 주는 훈장이 이제 대영제국 훈장의 여성 사령관 직위라는 훈장이 있다고 합니다. 서열이 다섯 번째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이 등짜리인데요. 오더, 오더란 말이 순서란 뜻인데 오더가 대문자로 쓰면은 훈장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훈장이냐면, 자, British Empire죠. 영국 대영제국의 그런 오더, 어, 어떤 훈장인데 천구백십칠 년에 제정됐다고 합니다. 조지 오 세가 전쟁 중에 공로자 및 예술, 과학, 복지, 공공서비스 분야에서 탁월한 공헌을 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상이라고 합니다. 지금 오 단계 서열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단계가 이제 원래 남자일 때는 나이트 기사를 쓰고요. 여성분이니까 이제 Dame을 쓰는 거죠. 그래서 Dame Commander라고 해가지고 D, B, E 이렇게 이제 하는 훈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남자일 때는 나이트 쓰고요. 그래서 오비, 그래서 이제 여자다 보니까, 어, Dame, Dame의 그 대영제국 훈장의 여성 사령관 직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Dame, 여성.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영국 분이거든요. 자, 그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이분의 이제 큰 특징은요, 삼십사 년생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제 구십일 세죠. 영국 런던 출생이고요. 어, 이름이 제인 구달이잖아요. 이제 제인, 제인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란 뜻이고요. 구달은 good이란 말이 들어가다 보니까 좋은, 은한, 선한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분의 이제 성이 구달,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이름대로 좋은 영향력을 평생, 어, 끼치고 이제 갔다라고 볼, 볼 수가 있겠죠. 어릴 적부터 동물과 자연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아프리카에 대한 동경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케냐에서 고생물학자 루이스와 인연을 맺게 되면서 이런 그 이제 고생물을 이제 연구하게 되면서 천구백육십 년 칠월 이십육 세인데요. 이때 나이로 현재 그 탄자니아의 곰베, 예, 곰베 유명하죠. 탄자니아 곰베. 여기 보호구역에서 이 침팬지 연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세부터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이분이 발견한 것들은 이런 나뭇가지 있죠. 이 나뭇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termite, 그러니까 그 개미 이런 것들을 잡아먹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야, 이 도구를 사용하네? 우리 인간만 도구를 사용한 줄 알았더니 침팬지도 도구를 사용하네? 이런 것을 이제 개념이 이제 뒤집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침팬지들의 어떤 사회적 삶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전쟁 이런 걸 관찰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자연보호 활동가로 전환되면서 제인 구달 Institute 연구소도 설립했고요. 또 청소년 참여 프로그램이 Roots 뿌리와 Shoots라는 Root and Shoots라는 생태 교육 어, 힘썼다고 합니다. 이런 교육에. 그리고 이제 두 번 결혼을 하셨다고 하네요. 육십사 년도에 네덜란드 야생 사진 작, 작가와 결혼 후에 이렇게 아들 하나를 얻었다고 하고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는 이제 탄자니아 국립공원 국장과 결혼을 했는데 그분은 팔십 년도에 이제 암으로 이제 사망을 했고, 그래서 이제 두 번 결혼을 했다. 그리고 아들 하나가 있다. 이렇게 이제 개인사가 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그 헷갈리는 게 중 하나가 이제 유인원이라는 말이 있어요. 유인원. 영어로 이제 ape란 말을 쓰는데 ape. 자, ape란 말은 유인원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유, 무리란 뜻이고, 인은 사람, 원은 원숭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인원이라는 것은 무리가 진 원숭이, 그러니까 사람처럼 생긴 원숭이다. 그러니까 꼬리가 없는 영장류란 말로 우리가 말을 하는데, 어, 영장류라는 것은 이제 침팬지라든가 고릴라, 우랑, 우랑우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침팬지, 우랑우탕, 고릴라. 이 세 가지, 세 마리가 이제 뭐다? 어, 일종의 영장류입니다. 그걸 영어로 이제 ape란 말을 써요. Ape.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유인원 중에서 이제 침팬지가 가장 영리하다고 하죠. 그래서 한때는 이제 초식 동물로 먹고 산 줄 알았더니 아까 제인 구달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뭐 천산갑을 사냥하는 모습이 밝혀지기도 했고, 어, 개미를 잡아먹는 등 어떤 잡식 동물로 재해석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유전적으로 보면은 거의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하고 인간 디엔에이하고 유사한 동물이 침팬지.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뭡니까, 말레어로 이제 오랑우탕인데, 이 오랑이란 것은 person을 의미하고요. 우탄은 이제 숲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person of forest, 숲의 사람. 그게 이제 오랑우탄. 그래서 이제 네덜란드 사람들이 말레어를 써가지고 이제 이것이 이제 오랑우탕이 된 거죠. 말레어 말이. 그리고 이제 고릴라란 말은 털이 많은 사람이라는 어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고릴라. 그리고 역시 이제 그리스 탐험가가 어, 털이 많은 사람 같은 존재라는 뜻으로 고릴라라고 기록을 하면서 이제 고릴라가 된 것이고요. 어, 중세 독일어에서 몽케, 몽케라는 단어에서 와가지고 그냥 monkey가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숭이만 꼬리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꼬리가 없어요. 그 꼬리가 없는 걸 뭐라고 한다? 유인원. 그래서 에, 무리가 진 원숭이 같은 무리들, 이렇게 해서 인간 디엔에이하고 구십칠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같은 게 바로 유인원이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 이제 ape란 말을 쓴다.
자, 그 기사 한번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지 이제 커버에 나왔던 분이죠. 자, there are few people in human history whose last names alone. 그러니까 whose는 컴마 apostrophe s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whose는 뭐뭐 뭐뭐으로 번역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인, 인류 역사의 마지막 name, 홀로 이름들이 바로 sufficient, 충분하다는 거죠. To conjure up, 뭔가를 이제 그 생각해낸다. A sense of kindness, 친절함, goodness, 선함, wisdom, 지혜, 그 다음에 grace, 우아함 또는 어떤 자비, 뭐 이런 것의 느낌을 conjure up, 불러내는 데 충분한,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역사적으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제 넬슨 만델라가 있고요. 간디라든가 킹 목사죠. 마르틴 루터 킹 목사, 그다음에 아브라함 링컨. 자, 이런 네 분 정도를 지금 말했는데 이분들의 성 하나만 가지고도 어때요? 어떤 어, 친절함과 선함과 지혜와 어떤 grace, 자비 이런 것을 conjure up, 이렇게 불러낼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거죠. 자, 만델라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십칠 년 동안 수감을 받은 뒤에 이제 나와가지고 국민 통합과 화해에 이끌어냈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노벨 평화상을 받았잖아요. 간디 같은 경우는 이제 비폭력 운동이라든지 마르틴 루터 킹은 이제 민권 운동의 상징이죠. 육십사 년도 역시 노벨 평화상 받았고요. 링컨은 이제 천팔백구 년에서 천팔백육십오 년 동안 미국의 노예 해방 선언했죠. 그래서 미국의 어떤 민주주의를 확립한 사람이다. 가장 부동의 그런 인기 일 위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이런 humanity의 conscience, 인류의 어떤 양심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역시 이 말을 꺼낸 이유는 바로 이 그 제인 구달도 지금 이런 범주에 속한다라고 지금 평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에 이제 add to 여기에다가 첨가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제인 구달을. 자, the other four, 다른 네 명은 지금 left us, 우리를 떠났어요. years ago, 몇 년 전에. 그러니까 수년 전에 이 네 사람들은 다 죽었죠. 근데 제인 구달은 이제 어, primatologist. 그러니까 prima, primate가 이제 영장류란 뜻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primatologist 하면 이제 영장류를 공부하는 학자가 되겠어요. 아까 영장류란 거 이제 유인을 연구했던 사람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zoologist, 동물학자이면서 conservo, conservationist, 보호학자. 그 다음에 winner of the U S Presidential Medal of Freedom. 아까 미국의 대통령 자유 메달을 또 수상을 했고, 그 다음에 영국에서 주는 Dame Commander of the Order of the British Empire라고 하는 이 디비라는 서열 이 위 그런 훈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지금 여성 훈장을. 이런 분들이 이제 join them on October first, dying at age ninety-one. 그러니까 구십일 세에 이제 죽게 되었다. 그러면서 이런 부류에 이제 합류가 되었다. 이게 인류의 그런 어, 양심에 속하는 명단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극찬을 하는 것이죠. 이분의 어떤 선한 행위들이.
자, 구달은 have the gift, 어떤 그 gift, 재능을 갖고 있었다. 또는 선물인데요. Gift는 재능이라고 할게요. 어떤 재능이 있었냐면 어, the gift of patience, 인내의 그런 그런 재능. 그러니까 이분이 왜 인내냐면 동물들을 몇 년 동안 관찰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인내가 필요하겠고 over the decade, 수십 년 동안 그녀의 discovery, 발견들은 spilled forth, 앞으로 지금 넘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녀의 발견들은 앞으로 넘쳤다. 즉 앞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육십 년대에 the year she first arrived in 곰베라는 곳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녀는 witness, 목격했습니다. A group of 침팬지를 목격했는데 얘들이 이제 bush pig를 먹고 있었다. 이제 bush pig라는 것이 이제 이런 그 pig, 그 돼지류를 먹었다는 거죠. 육식을. 그러면서 분사구문 disprove, 반박했다는 거죠. The previous belief that, 어떤 전에 있는 믿음이었냐면 chimps, 침팬지가 were vegetarian, 채식주의자라는 것을 이제 뒤집어 엎었다는 것이죠. 돼지도 잡아 먹더라. 관찰해보니. 자, that same year, 그 똑같은 해에 she make the startling observation. 아주 처음에 그런 그 깜짝 놀만한, 놀랄만한 관찰을 했는데 거기서 침팬지들이 strip, 벗기더라. 뭐를? Bark, 나뭇잎을 from twig, 나무 가지로부터. 나뭇가지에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use the denuded stick, 이렇게 껍질 벗겨진 스틱을 써가지고 fish for termite in rotting log죠. 즉 썩은 통나무에서 그런 그 termite, 그러니까 그, 그 뭡니까, 그 좀벌레, 흰개미 그런 것들을 이제 먹더라는 거예요. Fish를 한다는, 한다는 거죠. 낚시를 한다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overturning, 뒤집어 엎었다는 거죠. Jealously, 아주 질투심 있는 오랫동안 믿음이었는데 뭐 어떤 것이었냐면 인간들이 the only animal to use tool. 그렇죠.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유일하게 인간만이 한다라는 그런 어, 그런 그 belief, 오래, 오래된 믿음을 어, 완전히 overturning, 뒤집어 엎어버렸던 사건이었다는 것이죠. 자, 침팬지는요, she discovered, 그녀가 발견하기를 어, mirror, 뭘 이제 반영하냐면 인간이죠. In other, 어, 또 다른 면에서는 그 decidedly, 아주 결심적으로 less benign 어, ways죠. 자, benign이란 말은 bon, ben, 즉 좋다, 즉 어, 본성이 좋은 또는 양성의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아주 착한, 어, 덜 착한 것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분이 관찰하면서 그 인간의 어떤 어, 덜 착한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는데, 칠십사 년에서 칠십팔 년도에 she observed, 그녀는 관찰했는데 what she dubbed, 그녀가 소위 부르는 the four-year war, 사 년간의 전쟁이라고 불려지는 그런 어떤 그 전쟁을 이제 관찰을 했는데 이 전쟁에서 지들끼리 싸우고 지들끼리 그 새끼를 잡아먹는 장면이 있다는 거죠, 지금. 어, 그런데 이제 그 어, extended 확장해 보면은 bloody conflict, 이런 유혈낭자한 싸움들이 between 어, two group of rival chimpanzee죠. 그러니까 라이벌이 되는 침팬지 그룹들 사이에 이런 피가 낭자한 그런 갈등들이 싸움이 있었다는 거죠, 이 곰베에서. 자, that same year, 그 해에 she observed cannibalism. 자, cannibal이란 말은 우리가 카니발이라고 하는데 사육제. 그러니까 이 cannibal, 식인종을 행위가 되겠죠. 식인종 행위. 지들끼리 먹는다는 거예요, 침팬지끼리. 그래서 mother and daughter pair. 그러니까 딸과 엄마의 그런 쌍이 stole, 훔치고 죽이고 and ate the baby in their own community. 그들 자신의 그런 공동체에서 아기를 먹더라. 그러니까 여기 이 장면이 되겠죠. 이 아기를 먹는 장면. Likely to eliminate a line of rival female. 그러니까 라이벌인 그런 여성의 그런 라인, 라인이란 말은 이제 혈통이 되겠죠. 그런 혈통이나 가계를 완전히 제거할 것 같은 그 제거하기 위해서 아주 씨를 말리는 그런 행위를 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 년 동안의 그런 전쟁을 통해서 아, 이렇게 서로를 먹는 장면까지도 목격을 했다는 것입니다, 침팬지들이. 자, on another occasion, 또 다른 경우는 이제 그 그녀가 이제 목격한 바로는 어, young mother, 어떤 젊은 엄마를 이제 그 반- 관찰했는데 she named, 그녀는 이제 플로라는 이름과 그녀의 다섯 오 개월 된 그 baby가 있었는데 who was learning to walk, 막 이제 걷는 걸 배우는 그런 침팬지가 있었는데 어, 플로는 trust me, 나를 신뢰했다는 거죠. So, too, so much that, 너무나 많이 신뢰해가지고 when he totter, totter란 말이 이제 뒤뚱거리면서 이제 그 비틀거리는 거죠. 걷는 걸 이제 배우다 보니까 어, toward me, 나한테 이제 뒤뚱거리면서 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reach out, 손을 뻗었다는 거예요. 근데 she doesn't snatch. 근데 그녀는 어, 그 아기를 어, she used to, 그녀가 used to, 과거 했던 대로 어, snatch, 이렇게 낚아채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섯 살 다섯 오 개월 된 그 아기 그 침팬지를 만지도록 어, 허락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만 she just keep her hand protectively around him이죠. 그렇죠. 어, 그러면서 keep her hand, 그녀의 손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이제 어, 그 주변을 이제 유지해주면서 she let him, 그녀가 허락했다는 거죠. him, 그 애기, 다섯 오 개월 된 애기, 그러니까 침팬지가 reach out, 나한테 이제 손을 뻗도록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to touch my nose, 내 코를 만지도록. 이것은 정말 so magic, 마술이었다. 그러니까 이분은 전율이 흘릴 정도로 이 교감, 이런 교감이 이제 글에 이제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플로가 이제 아기 침팬지를 안전하게 이제 품던 그런 행동에서 벗어난 그런 어떤 완화된 행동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것이 자기한테는 이제 매직으로 이제 보였다. 동상이 이렇게 있어요. 이러한 만남을 상징하는.
자, 플로는요, 음, was not alone in trusting 그, 그달. 그달을 이제 그렇게 신뢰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The billions of members of Goodall's own species did too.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류가 지금 칠십억, 팔십억인데 이런 인류의 구달 자신의 종족이니까 인류가 되겠죠. 인간의 그런 billions, 이런 팔십억 인구가 아, 그렇게 신뢰를 했던 것처럼 어, 플로도 이제 이런 구달을 이제 어, 신뢰를 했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trusted her. 우리는 그녀를 믿습니다. To be something of an ambassador. 그렇죠. 아까 말했던 그런 희망의 어떤 그 대사, 대사의 어떤 something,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something. 어, between 두 사이에, 인간, human nation, 인간 국가들과 the great ape nation, 유인원 사이의 국가 사이의 대사라는 거예요. 대사. 우리는 trust her, 그녀를 믿습니다. To be an advocate, 옹호자죠. For nature, 자연의 옹호자로서도 신뢰를 합니다. 그리고 it was a trust that was rewarded. 그리고 그 신뢰는 바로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인 구달의 사망 소식, 구십일 세로 돌아가신 예, 침팬지 유인원들과의 어떤 신뢰감, 그 다음에 인류의 어떤 환경 보호라는 신뢰를 주셨던 그런 대단한 어떤 인간의 양심으로 불리는 제인 구달의 사망 소식을 오늘은 또한 타임지를 통해서 한번 읽어보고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인 구달 소식, 저도 이제 이분의 어떤 그 자서전인가요? 그걸 한번 읽고 정리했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인 구달 한번 쳐보세요. 제 그 유튜브 사이트 채널에다가 제인 구달 쳐보시면 또 다른 영상이 나올 겁니다. 그때 그 영상은 제인 구달의 어, 다큐 어떤 책을 제가 읽고 정리했던 내용을 한번 영상으로 기록해 놓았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 그분을 또 추모하고 또 그분의 업적을 또 생각해보는 인류의 어떤 양심의 그녀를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녀를 추모하면서 오늘 제인 구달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